현세린 프로의 골프백을 요목조목 다 살펴봤으니까요. 이번에는 스윙 영상을 한번 담아봐야 될 것 같아요. 명품 스윙 기대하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현세린 프로의 명품 스윙 드라이버부터 시작합니다. <laughs> 와, good shot. 와, good shot. 티 날아가는 거 보고 너무 놀래가지고. 아니, 드라이버를 보통 또 이백삼십 미터 굉장히 장타자라고 말씀을 드리시는데 본인만의 비결이 있어요?
저는 스윙을 했을 때 항상 신경을 쓰는 게 이제 리듬을 항상 신경을 쓰거든요. 네.
리듬.
휘두르는 타이밍에 따라서도 거리가 나는 것도 달라가지고 가장 멀리 날릴 수 있는 타이밍을 찾으면서 치려 생각을 항상 하고 있어요.
음. 그렇다면 가장 멀리 정확하게 날릴 수 있는 그 리듬, 어떤 리듬일까요?
탑에서 이제 급해지, 급해지지 않고 여유 있게 정점에서 빠르게 내려오는 것, 그리고 감속이 되지 않고 피니시까지 빨리 넘어가는 게 전 가장 중요하다 생각을 해요.
음흠. 어. 오, 그렇군요. 그럼 공을 치고 나서 피니시하는 그 과정이 좀 더 빨라야 된다.
계속 증가를 하면서 피니시까지 마무리가 되면은 돼요.
음흠. 어, 그렇군요. 한번 다시 스윙해 보겠습니다. Good shot. 야, 정말 명품 스윙이네요.
감사합니다.
평균적으로 티 높이는 약간 공을 살짝 반 정도 가리는.
네, 맞아요. 상황에 따라서도 조금씩 다르지만 그래도 꾸준하게는 그 높이가 가장 낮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음, 스탠스도 조금 더 넓게 서시는 게 약간 장타의 비결인가요? 어떻게 되는 건가요?
너무 과하게만 아니면은 넓게 쓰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을 하지만 조금 더 단단하게 하체를 잡아줘가지고 흔들림이 많이 적은 편이에요.
음.
그러면 좁게 쓰는 것보단 넓게 서야 바람이나 이런 상황에서 흔들림이나 견고하게 잡아줘가지고 저는 조금 넓은 편인 것 같아요.
오. 마지막으로 한 번만 드라이브 더 쳐볼까요, 그러면?
네.
엄마야! 엄마야! 와, 정말 파워 스윙. <laughs> 와, 이백삼십. 도대체 어떻게 이런 힘이 나오는 거죠? 근력 운동을 평소에도 하시나요?
하체가 좀 많이 약한 편이어가지고 하체 운동과 이제 코어 운동을 많이 하고 있고요.
음.
골프 전에도 테니스 선수를 하고 있었고 축구나 뭐 배드민턴 이런 종류 그냥 운동하는 것 자체를 좋아해서 여러 스포츠를 해서 조금 더 <laughs> 이런 게 포함이 됐지 않았나 싶어요.
말씀하시는 거죠. 와. 와. 오. 하체가 뭐 약하다고 하시는데 전혀 약한 거리가 아닙니다, 지금. <laughs> 자, 그렇다면 이제 아이언도 가볍게 어떤 아이언 쳐보실까요?
칠 번으로.
칠 번으로. 아이언, 칠 번 아이언이죠?
네.
네.
Good shot. 근데 진짜 아이언은요, 사실 중요한 샷을 남겨두는 경우가 많잖아요.
네.
뭐 온그린을 하기 위한 가장 키포인트.
네.
다 보니까 정확성, 좀 정확도를 높이기 위해서 어떻게 연습을 하시나요?
저는 아까 드라이버 샷 말했듯이 전체적인 스윙을 가장 신경 쓴 건 리듬이라고 생각을 하고 시작이 일단 좋아야 좋은 스윙이 나와야 돼, 나오니까 그래서 어드레스 정렬, 이런 체중 분배 이런 것도 항상 많이 체크를 해요.
음. 어드레스 어떻게 하시는지 좀 더 유심히 볼게요. Good shot. Good shot. 와, 명품 스윙. 제가 지금 현세린 프로의 스윙을 보니까 어드레스가 제 모습과 비춰봤을 때 제가 생각보다 되게 공과 가까이 서 있다라는 생각이 들게 되긴 하네요.
음. 저는 일단 어드레스를 했을 때 딱 정면을 보고 나와서 팔을 내려 이제 나왔을 때 있는 위치, 위치에서가 어드레스를 쓰는 게 가장 체중 분배나 밸런스가 가장 괜찮다 생각해서 이제 시작을 들어가거든요.
음흠.
이제 팔을 나오고 그 상태에서 이제 숙인 상태에서 이제 어깨와 골반, 무릎, 발 정렬을 이제 스퀘어인지 상태를 항상 확인을 해야 돼요.
음흠. 음.
헤드와 정렬이 평행하게 떨어질 수 있도록. 그리고 이런 걸 다 정렬 확인을 한 뒤에 그립을 잡고 그 다음에 스윙을 하는 게 저는 가장 좋다고 생각을 해요.
음. 공도 칠 번 아이언이잖아요.
네.
생각보다 살짝 더 왼쪽에 두시는 것 같아요.
제가 탄도가 좀 많이 안 뜨는 편이어서 약간씩 공이 전체적으로 왼쪽에 들어가 있거든요.
음.
그래서 탄도 쪽으로 좀 더 띄울 수 있고 스핀이 그린에서 좀 더 먹을 수 있게 그래서 왼쪽에 약간씩 놓는 편이에요.
오. 음. 탄도를 좀 높이고 싶으면 공 반 개 정도 왼쪽에 둬라.
네.
Good shot. 그래서인지 탄도가 아주 아름답게 확 포물선을 그리는 거 보세요. 어, 백사십팔 미터. 아, 무슨 저 드라이버 치는 것처럼. <laughs> 보통 여자 아마추어 분들 드라이버 백오십 <laughs> 평균이. 오십팔 도 웨지도 한번 보여주세요. 웨지 풀 샷을 또 너무 자신 있다고 아까 말씀을 해주셔서. Good shot. 오, 아름답다. 일자로 쭉 나가네요.
웨지 같은 경우에는 아이언이랑 크게 다른 게 없지만 그래도 그린 주변의 샷과 그린에서 이제 가깝게 붙일 수 있는 제일 조, 제일 큰 샷이어서 아무래도 연습도 많이 할 수, 많이 해야 되고 기술적인 면도 많이 필요를 하고 많이 연습하고 그지 연구하고 하다 보니까 정이 제일 많이 가서 뭔가 자신감도 많이 생기게 되는 것 같아요.
음. 음. 어. 특히 요즘같이 그린이 많이 얼어서 딱딱한 경우, 그리고 그린이 잘 안 받아주잖아요, 공을.
네,
그래서 의도치 않게 더 멀리 가는 경우도 있고, 그리고 그린 주변 잔디 상태도 좀 다르잖아요.
네, 맞아요. 음.
그럼 요즘 좀 어떻게 쳐야 될까요?
겨울엔 아무래도 그린에서 튀는 경우가 많아서 아이언이 들어가는 블로우에 따라서도 공이 스핀이 걸리는 양도 다른데 아무래도 열, 얕게 들어가면은 공이 스핀 양이 많이 풀리고 구름이 많이 생긴단 말이에요.
그죠.
그래서 이제 좀 더 깊게 평소 평소보다는 좀 더 깊게 들어가게 볼을 치다 보면은 아마 스핀 양도 좀 더 증가되고 그린에서 벗어나는 것도 좀 줄어들게 될 거예요.
음. 그럼 공도 위치도 왼쪽으로 좀 더 놓는 게 좋을까요?
왼쪽으로 놓는 것보단 그냥 스탠다드 위치에서 조금 더 깊게 들어간다 생각하고 치시면 돼요.
음. 어, 약간 디봇을 좀 많이 내야겠다, 약간 이런 생각으로.
<laughs> 네, 맞아요.
어, 어, 알겠습니다. 뭐 디봇이 평소에는 뭐 돈가스 한 일 인분이었으면 이 인분 내겠다라는 생각으로 깊게 알겠습니다.
네, 맞아요.
어. Good shot. 진짜 요즘 같은 겨울철에는 그 고민하시는 분들 많거든요.
네.
특히 스핀에 저같이 못 먹히는 분들은 이거 어떻게 쳐야 되나 싶은데 좀 더 깊이 빼는 걸로.
네, 맞아요.
어, 진짜 확실히 웨지샷 자신 있다고 하신 것처럼 정말 일자로 잘 가네요. 컨트롤 너무 잘하십니다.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볼게요. Good shot. Good shot. 네, 오늘 이렇게 현세린 프로와 함께 했는데요. 우리 현세린 프로 앞으로 더 응원한다는 의미로 응원 댓글 예쁘게 영상 하단에 달아주시면요. 몇 분을 선정해서?
세 분 선정해서
네, 세 분을 우리 현세린 프로께서 선정을 해서 소정의 선물을 드립니다. 그 전에 무엇을 해야 될까요?
구독과 좋아요.
맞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만나요.
감사합니다.